전라남도 공보실에서 보내온 소식입니다. 작년에 가뭄 피해가 가장 많았던 전라남도는 정부의 힘있는 지원과 도민의 자발적 협조 아래 올같은 심한 가뭄을 거뜬히 극복하고 있습니다. 두 번 다시 똑같은 괴로움을 당하지 않겠다는 각오 아래 전라남도 도민들은 작년에 정부 지원금 십여억 원을 바탕삼아 땀과 노력으로 전천후 수자원을 마련했는데 불과 일 년이 되기 전에 그 덕을 톡톡히 보고 있는 것입니다. 시원하게 흘러가는 물줄기, 물을 씹는 농민들의 얼굴에서 풍년의 모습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호남비료 나주공장에 국내 최초로 메탄올과 질소를 생산하는 제일 차 확장공사가 준공을 보아 종합화학공장으로서의 새로운 면모를 갖추었습니다. 따라서 이 공장에서는 연 만 오천 톤의 메탄올과 납사가스와 삼천 톤의 질산을 생산, 비료 생산 원료의 절반을 가스로 바꾸게 됨으로써 연간 백육십만 달러라는 이득을 보게 된 것입니다. 이와 같이 자립경제를 향한 우리의 전진은 하루도 쉬지 않고 계속되고 있습니다. 경부간 고속도로 공사 가운데 서울과 오산 사이의 공정이 거의 반 정도 완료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이 고속도로는 한양은 천리길 멀기도 멀다는 옛날의 푸념을 말끔히 씻어버리고 전 국토를 일일 생활권으로 만드는 전진의 신장로이며 나아가서는 신의주까지 뻗쳐올라갈 통일의 대로입니다. 우리는 지금 자신과 희망을 가지고 용기와 인내로서 이 어려운 일을 힘차게 밀고 나가거니와 먼 훗날 우리의 자손들은 천구백육십 년대에 살았던 조상들이야말로 선견지명이 있었던 훌륭한 조상들이라고 존경하게 될 것입니다.
수도 서울의 교통난 완화를 위한 고가도로 공사 현황입니다. 이 고가도로는 마포구 아현동 근교에서부터 교통이 번잡한 청계천로를 세로질러 청량리를 통해 뻗쳐질 것인데 지금 스물네 시간의 철야 공사로 빨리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청계천 고가도로 공사는 육교의 다리가 청계천 하천 중심부 밑에 깊이 파묻혀야 되기 때문에 토건업 공사 가운데서도 특히 난공사에 속하는 것이지만은 우리의 기술진으로 무난히 그 기초공사를 끝마치게 된 것입니다. 이 고가도로가 완성되면 지금 택시로 이십 분이 걸리는 아현동 청량리 가는 단 육, 칠 분이면 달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